그림과 같은 배선 평면도가 주어졌습니다. 주어진 조건을 이용해서 다음 각 물음에 답하라고 했습니다. 이런 배선 평면도가 있어요. 그리고 A, B, C, D, E, F는 이런 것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모 안에 있는 A부터 F까지 A는 적산전력계, B는 배전반, C는 백열전등, D는 단극 스위치, E는 삼로 스위치, F는 콘센트라고 주어졌습니다. 삼로 스위치가 쓰인다는 이야기는 이 개소 점멸을 하거나 삼 개소 점멸을 하거나 할 때 쓰겠죠. 지금은 등 하나에 삼로 스위치가 두 개가 달리면 이 개소 점멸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기에 삼로 스위치가 있고 여기에 삼로 스위치가 있고 부엌에 등이 하나가 있는데 이 백열등을 여기와 여기에서 이 개소 점등을 하겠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여기는 부엌에서 나가는 문이죠. 나가거나 들어가거나 할 때 여기서도 온오프를 하겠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문제를 보면 조건이 주어집니다. 여러분들 이 조건을 읽어야 돼요. 박스에 대한 조건 기억하시고 나란히 사용하는 개소, 두 개를 나란히 사용하는 개소는 두 곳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자, 그러면서 일 번부터 삼 번의 배선의 가닥수를 구해보세요 라고 합니다. 여기부터 한번 봐요. 일 번에서 삼 번의 배선의 가닥수는 몇 가닥일까요? 일 번의 가닥수, 이 번의 가닥수, 삼 번의 가닥수를 구하는 겁니다. 그러면 보세요. 여기가 뭐라고 그랬어요? 삼 로입니다. 그러니까 세 가닥 들어가죠. 그러면 여기가 삼 로입니다. 그럼 여기는 몇 가닥 들어갈까요? 세 가닥 들어가죠. 이 번에는 세 가닥이에요. 그러면 여기는 콘센트입니다. 콘센트는 두 가닥이면 되겠죠. 그러면 방과 방을 연결하는 이 관, 삼 번 관에는 몇 가닥이 들어갈까요? 이 부분을 기억해야 돼요. 지금 여기서 이렇게 옵니다. 이렇게 와서 이쪽 방으로 가죠. 그리고 여기서 이쪽 방으로 들어오죠. 그래서 전등이 들어오고 콘센트가 들어와요. 전등도 와야 되고 콘센트도 와야 돼요. 그러면 전등 두 가닥, 콘센트 두 가닥, 네 가닥이 들어가야 돼요. 삼 로 스위치는 세 가닥이고 콘센트는 두 가닥이라고 하는 것은 금방 알 수 있잖아요. 삼 번은 전등 전열이 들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전등과 콘센트가 와야 되기 때문에 여기는 전등 두 가닥, 콘센트 두 가닥이 와야 되기 때문에 네 가닥이 들어가는 거예요. 삼 번은 네 가닥, 이 번은 세 가닥, 일 번은 두 가닥이 되는 거죠. 얘는 여기까지 오잖아요. 여기서 이렇게 가는 선이 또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여기서 이쪽 방으로 가는 선이 있습니다. 그리고요, 여기서 이쪽 방으로 가는 선이 있고요. 그러니까 여기는 전등 두 개, 콘센트 두 개가 와서 전등 두 개, 콘센트 두 개가 갈 거예요. 그러면서 전등 두 개, 콘센트 두 개가 갔죠. 여기도 보세요. 전등 두 개, 콘센트 두 개니까 네 가닥이 가죠. 여기서 이쪽으로 오는 것도 전등 두 개, 콘센트 두 개니까 네 가닥이 갈 겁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가는 것도 전등 두 개, 콘센트 두 개죠. 여기도 동일하게 네 가닥, 여기도 네 가닥, 여기도 네 가닥이 되는 것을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똑같은 개념으로 가는 거죠. 여기서 이렇게 와서 네 가닥이 갑니다. 네 가닥이 갑니다. 네 가닥이 갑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네 가닥 가고요. 여기서 이렇게 네 가닥 갑니다. 그렇게 전등과 콘센트가 분리돼서 네 가닥씩 가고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됐죠? 그리고 잘 보세요. 여기는 이 개소 점등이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는 문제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여기 D가 있습니다. 여기 D에는 가닥수가 세 가닥이 가고 있다라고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기 D는 단극 스위치인데 세 가닥이 들어오려면 회로 일과 회로 이와 공통 하나가 들어가는 세 가닥이 들어가는 거예요. 각각 등을 별도로 온오프할 수 있다는 얘기죠. 한 자리에 스위치가 두 개 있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연등이죠. 그러면 등은 어떤 등을 켜느냐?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등은 여기 있는 등과 여기 있는 등, 등 두 개를 D 장소에서 온오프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곳이 한 곳 더 있습니다. 여기입니다.
여기를 보면 여기는 스위치가 여기 달렸네요. 당연히 이렇게 on off 할 겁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넘어가서 여기도 있죠. 이 자리도 여기도 이개연입니다. 여기도 스위치가 몇 개 있어요. 스위치가 두 개 있으면서 여기 있는 변소등, 여기 있는 현관등을 on off 할 수 있는 곳이 D입니다. 얘네들은 선이 이렇게 가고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갑니다. 배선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콘센트죠. 그리고 여기 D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 D가 하나 더 있는데 이 D는 여기 있는 등을 껐다 켰다 해야 되겠죠. 이 부분이 빠져 있죠. 당연한 얘기입니다. 요 등을 얘가 점멸해야 돼요. 이 스위치로 여기에 있는 등을 점멸해야 되니까 여기 배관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지금 그 배관이 빠져 있습니다. 요 D로 요 C를 점멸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배관이 있다. 지금 이런 계통도를 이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개연이 두 개가 있다. 자, 여기서 이제 문제가 나오는 겁니다. 무슨 문제냐면 첫 번째 문제를 보면 기구에 대한 그림 기호를 그리라고 했으니까 이런 그림 기호는 여러분들이 알고 있을 겁니다. 전력장계, 분전반, 백열등, 단극 스위치, 삼로 스위치, 콘센트에 대한 심벌. 이런 심벌들은 모르면 안 돼요. 이런 심벌들은 기본적으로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만약에 처음 본다면 암기하셔야 돼요. 이거는 모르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가닥수를 구했어요. 그리고 세 번째 문제를 보면 도면에서 사에 대한 그림기호 명칭이 무엇인가 물어봐요. 얘가 무엇일까요? 얘가 케이블 헤드입니다. 케이블 헤드가 된다는 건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어요. 자, 이번에는 이제 뭐냐면 사각박스 스물다섯 개, 부싱 사십육 개를 찾는 겁니다. 본 배선 평면도에서 소요되는 사각박스와 부싱의 개수는 몇 개인가? 사각박스는 어떻게 한다 그랬죠? 박스는 모두 사각박스를 사용하고 기구 한 개, 박스 한 개를 사용한다. 이렇게 기억하십시오. 문제 조건에서 얘는 기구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이개연은 나중 얘기고 일단은 기억하십시오. 사각 박스는 기구수와 같다. 그러면 기구가 몇 개인가를 봐야 되겠죠. 정리를 해봅니다. 잘 보세요. 기구가 네모친 게 기구죠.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이렇게 되네요. 여기가 스물다섯. 이개 연인 곳이 있다고 그랬죠? 여기는 기구가 두 개 쓰였습니다. 여기도 기구가 두 개 쓰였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가는 것이 있어서 두 개가 쓰였고, 이렇게 가서 이렇게 가는 게 있죠? 이렇게 해서 두 개가 쓰였습니다. 그런데 문제에서 뭐라고 했냐면 기구 하나당 하나를 쓰는데, 그러면 당연히 여기 몇 개가 돼야 돼요? 여기도 플러스 일이 되고 플러스 일이 돼야 되는데, 그게 원칙이잖아요. 기구 하나당 한 개라면, 기구 하나당 한 개라면 플러스 일 플러스 일에서 스물일곱 개가 돼야 되는데, 이 개 연등이 나란히 사용하는 곳이 두 곳인데, 그런데 이렇게 이 개 연등은 한 개씩으로 본다. 그러니까 플러스 일 하지 말아라. 그래서 스물다섯 개가 됩니다. 기구 수로 따져보면 스물일곱 개가 되는데 이것이 스물다섯 개가 되는 이유, 이 개 연등을 한 개로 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죠. 부싱이라는 건 뭘까요? 부싱이라는 것은 금속관 끝에 전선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설치하는 거잖아요. 사각 박스가 되면 박스 안으로 관이 들어갑니다. 여기에는 구멍이 뚫려 있죠? 노크아웃이라 그래요. 그런데 이렇게 처리하지 않았잖아요. 관을 고정해야 되잖아요. 관을 고정하기 위해서 너트로 채워주죠. 이렇게 하는 것이 뭐죠? 금속관 공사할 때 이야기하는 거잖아요. 관에 박스하고 결합하는 부분에 너트가 들어가죠.
로크 너트가 두 개가 들어갑니다. 로크 너트요. 로크 너트는 관과 박스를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해요. 관은 이렇게 나사가 있죠. 나사로 조이는 겁니다. 이렇게 고정을 해줘요. 그리고 전선을 입선하잖아요. 전선이 입선될 때 전선의 손상을 방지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전선 피복 손상 방지를 하기 위해서, 피복 손상 방지입니다. 부싱을 설치해줘요. 관이 있다면 한쪽 끝만 있는 게 아니라 관 양쪽에 이와 같은 것을 시설하기 때문에 관 하나당 로크 너트는 네 개, 부싱은 두 개가 들어간다. 그러면 관이 몇 개인가를 수량을 계수해 보면 되겠죠. 관의 수량을 계수해 보세요. 얼마일까? 천천히 하나씩 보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아홉 개. 여기 열 개가 되죠. 열한 개, 열두 개, 여기 열세 개, 열네 개, 열다섯 개, 열여섯 개, 다음 열일곱 개, 열여덟 개, 열아홉 개, 스무 개, 스물한 개, 스물두 개, 그 다음 여기서 이렇게 오는 게 있죠? 스물세 개. 맞습니다. 스물세 개 다 쉬었어요. 여기까지 오는 겁니다. 이 부분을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분전반까지 케이블 시공을 했다. 이렇게 보면 거기에는 로크 너트가 들어가진 않죠. 금속관을 사용하지 않았으니까. 마흔여섯 개. 따라서 사십육 개 부싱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형광등은 원형 노출 콘센트를 설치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하고, 이렇게 문제를 냈어요. 그러면 형광등의 시공이 어떻게 되는가, 이걸 알아야 돼요. 천정이 있으면 여기에 콘센트입니다. 원형 노출 콘센트를 취부하고 형광등에서 나온 두 선이 여기에 플러그로 꼽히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에 형광등이 들어가는 거예요. 콘센트가 있고 형광등에 플러그를 달고 플러그로 콘센트에 꽂겠다는 얘기죠. 그래서 형광등을 점등을 하겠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콘센트 위에다가 형광등을 치부하지 않잖아요. 요즘은 그냥 여기서 구멍 뚫어서 요 안에서 접속기로 접속해버리잖아요. 그리고 사용하잖아요. 이렇게 접속을 하는데 그게 아니라 이렇게 하지 않고 콘센트를 이렇게 시설하고 콘센트에다가 꼽아서 형광등을 설치하겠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이 이렇게 시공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은 수량을 계수해야 합니다. 그럼 형광등이 두 개면 원형 노출 콘센트는 몇 개가 되는 거죠? 두 개가 되는 겁니다. 원형 노출 콘센트는 두 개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당연히 도면에서 형광등은 두 개죠. 그럼 백열등은 몇 개인가 쉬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 백열등은 R이라고 쓴 게 백열등입니다. Receptacle이에요. Receptacle에 끼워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백열등이라고 쓰는 거예요. Receptacle이 R이 세 개가 있고요. 씨에이치 샹데리아가 한 개가 있습니다. 케이블 헤드 아닙니다. 샹데리아가 한 개가 있습니다. 씨에이치라고 하는 샹데리아 한 개, 백열등 세 개가 보이죠. 그렇게 수량을 계수하는 겁니다.